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죠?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자, 이제 청소부들 빨리 일하세요.
네.
일하십시오.
제...
뭐 떨어지셔도 됩니다.
네.
네, 떨어지셔도 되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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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네. 자, 좋습니다. 오!
어!
야! 아, 저 조바, 조바심님 공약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 지금.
네, 오 분 동안 안 죽기.
아, 조바심님은 오 분 동안 죽지 않는 미션. 레드불님 추천하시네요.
네?
레, 아, 레드불님이 안돼, 안돼,
네.
Mad skill.
안돼, 어, 안돼.
오 분 동안 죽지 않는 미션이요? 아, 지금 뭐 하신 거죠?
아,
You drowned?
지금 남팀 경전이 자주포 데리고 놀 때 보는 그런 느낌인데요. 근데 사실 야,
어, 아, 이거 거의
이거 지금
약간 지금 사격
지금 뭐 하는 거죠 이게? 이거 서로 <laughs> 말치
안 끝낼 것 같.
이거 두 분이 뭐 하는 거죠?
리듬감도 맞아요, 심지어.
어, 어, 시작합니다, 시작합니다. 어, 이거 신기하네요.
어, 조바심 팀에 조바심 팀에 장군님이 왔습니다.
이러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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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그 <clears throat> 대결이 되나요?
어, 어, 중전차의 파워를 믿습니다. 어?
일 초, 일 초.
어, 깼어요.
어.
아, 이거 뭐야?
<laughs>
선가드님이 꼴찌입니다. 선가드님이 꼴찌였어요. 장군님이.